네, 안녕하세요. 유현태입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좀 포항 얘기를 ACL 중간 리뷰 겸 해가지고 해보려고 좀 켰습니다. 포항이 지금 2승 1패죠. 2승 1패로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어찌됐든 조 2위를 한 팀들이 다 16강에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 세 팀만 올라가게 있는 상황이라서 조금 불안할 수도 있는 상황인데, 어찌됐든 포항은 잘 하고 있는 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내용적으로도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포항을 제가 이제 아끼는지 모르겠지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가지고 좀 리뷰를 잠깐 드리려고 했습니다. 길지 않게 하고 가려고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자, 일단 포항 팬들께서 만약에 보고 있으시다 그러면 조금 아쉬웠을 장면은 나고야한테 3대 0으로 진 그 경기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은 들어요. 네, 분명히 그 경기를 만약에 뭐 마음에 든다 그랬다 그러면 그거는 뭐 팬이 아니겠죠. 그 경기를 보고 속이 안 쓰린다 그러면 그거는 좀 곤란한 말이지만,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는 그 경기를 포함하더라도 그렇게까지 막 무지막지하게 지금 포항이 막 위기라거나 뭐 이제 물론 남은 두 경기를 이겨서가 아니라 좀 다른 측면에서 좀 볼만한 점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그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포항이 이번 그 태국이죠. 태국 원정을 어떻게 갔느냐를 조금 보시면은 좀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포항 원정은, 아니, 포항이 이제 태국을 가면서 가지고 있었던 생각들이, 물론 16강 진출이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겠지만, 또 다른 것들은 이제 김기동 감독님 성향을 봤을 때 우리가 꼭 결과를 내자 이런 쪽이기보다는 지금 팀이 완벽하지 않은 상황이니까 이 기회를 삼아가지고 연습 게임 겸 해가지고 좀 이제 선수들도 재보고 좀 이제 뭐랄까요, 확인도 좀 해보고, <laughs> 좀 이제 주전에 쓸만한 선수들도 확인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안 맞았던 외국인 선수들한테 시간도 좀 마음껏 주고, 이런 시간을 좀 주려고 한 게 이제 영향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제가 6월 초에 전화드렸을 때도 그런 얘기를 했었고, 그런데 나고야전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크게 질 거라고 생각을 본인도 못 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 경기도 잘 보시면 권기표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지금 계속 보면은 그 경기마다 교체 투입되고 있잖아요. 그거는 보면 지금 이제 이게 후반기에 권기표 선수를 좀 쓰려고 하는구나. 로테이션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송민규가 또 빠져있는 상황이고, 그 상황에서 대안을 찾아야 되는데 권기표를 그렇게 두고 있구나라는 게 벌써 읽히죠. 네, 그런 게 읽히고 있고, 그 다음에 조호르전이 저는 참 재밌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조호르전에서 지금 수비 조합도 계속 돌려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최근에 이제 이광준 선수가 막 많이 나오다가 또 그 경기가 어느 경기였죠?
전반 끝나고 한번 전민광 선수를 바꾼 적이 있었는데 그 경기 끝나고 제가 이제 김기동 감독님하고 통화했었는데 얘기해보니까 아, 광준이 부족합니다 막 이러면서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를 전민광 권완규 조합이 좋을까 아니면 이광준 권완규 조합을 하고 전민광을 오른쪽에 쓰는 게 좋을까를 좀 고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신광훈 선수가 미드필더로도 나오고 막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왔다 갔다 하는 멀티포지션 멀티플레이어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 조호르전에서는 좀 전 재밌게 본 게 뭐였냐면 전술적으로 좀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도 마찬가지였는데 강상우 선수가 들어오면서 포항이 약간 비대칭을 많이 썼습니다. 이번 시즌에도 자꾸 경기 안 풀리고 그러면 강상우 선수 윙처럼 올라가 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가는데 권완규, 이광준, 전민광이 그때 이렇게 서서 이제 약간 변형 3백 같이 이렇게 하죠. 전민광 선수가 물론 올라가기도 합니다만 뒤에 많이 머물러 있는데 강상우 선수가 이쪽에 많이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이쪽 윙에다가 그 고영준을 넣어놨습니다. 네, 고영준을 넣어놨고 고영준 선수가 아시다시피 이제 보통 공격형 미드필더로 많이 나왔잖아요. 이번 시즌 내내 그랬고 원래도 그렇게 알려져 있고 완전한 측면 플레이어가 아닌데 이쪽 강상우 선수 쪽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제 고영준은 이쪽에서도 공을 받아줄 땐 여기서 받지만 움직임을 할 땐 대체로 일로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나온 게 이제 페널티킥도 얻어내고 뭐 그 이후로도 이쪽에 자꾸 이 하프 스페이스를 자르면서 고영준 선수가 굉장히 활발하게 많이 움직였고 공격 왼쪽에서 굉장히 활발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지금 포항이 약간 배치가 이렇게 되겠죠. 아마 그렇게 되면 순간적으로 3241처럼 이런 식으로 바꿨다가 수비할 땐 다시 이렇게 바꾸겠죠. 4141, 뭐 4411이나 뭐 4231 형태 정도로 이런 식으로 지금 전술을 이렇게 저렇게 바꿔가면서 분명히 발을 맞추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그 점이 좋았고요. 그 다음에 타쉬랑 크베시치랑 이 선수들한테 계속 꾸준하게 기회를 주고 있다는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물론 타쉬 선수가 그 득점에 계속 관여를 하면서 좀 자신감도 올리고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제 다 좋다고만 평가드리면 조금 너무 과하니까 조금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면 타쉬하고 좀 팀하고 아직 융화가 안 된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타쉬를 믿고 패스가 들어가는 게 좀 없는 것 같고 또 타쉬도 이 선수 동료들이 뭘 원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아직 전달을 못한 것 같고 예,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거는 좀 시간을 들여가지고 고쳐가고 있는 단계라고 생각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어찌됐든 간에 부상자가 여럿이어가지고 포항으로서는 좀 고민이 있는 상황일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기동 감독님은 여전히 그 새로운 선수들을 실험하고 또 그 와중에 이제 뭐 신광훈 선수가 빠지니까 다른 선수를 넣고 뭐 이수빈 선수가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왔죠. 벌써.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올림픽 가는 것보다도 지금 포항에서 좀 더 경기 뛰면서 하는 게 그 그 군대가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하지만 그거를 제외하고서는 본인의 성장에도 훨씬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지금 워낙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이번 경기 그 조호르전에는 그 풀타임 뛴 걸로 기억하는데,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포항은 단계가 완성된 팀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있는 스쿼드에서 한 명씩 한 명씩 누구를 더 백업으로 쓸까, 누구를 더 우리 팀 스쿼드를 두껍게 할 때 쓸만한 선수일까를 여러 가지로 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포항은 아주 순조롭게 조별리그를 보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2위로라도 16강에만 올라가면 그때부터 모르니까, 네, 그때부터 모르는 상황이니까, 네, 그렇게 해서 포항은 저는 잘 보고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별 얘기 안 했죠? 네. <laughs> 아직 뭐 사실은 결과가 중요한 때는 아니라서, 저는 포항 축구가 재밌다, 잘한다, 그리고 여유도 있다. 그리고 저는 그게 좋았어요. 또 다른, 그러니까 울산이나 전북이 그 라차풀이나 뭐 이런 팀들 상대로 조금 답답한 경기들 했잖아요. 근데 포항은 그렇진 않다. 이렇게 좀 내려서는 팀 만나도 포항은 포항답게 잘 풀어가고, 스타일이 확고하다라는 거를 생각해보면, 역시 킹기동을 믿고 가도 된다. 네, 이렇게 정리를 드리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짧게 마무리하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